좀 관심 갖고 보셔야 되는 게 지금 전체적으로 가격이 다운됐다가 다시 상승 곡선을 타고 있습니다. 8호선 자체가 전체적으로 이런 모양을 보이고 있는데 4월 달에도 거래가 여러 건 있었고 5월 거래도 이제 올라오겠죠. 12억, 13억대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신축 바람이 다시 불고 똘똘한 한 채 바람이 불면은 산성역 포레스티아도 주목을 더 받을 것 같고, 그 옆에 요즘에 가장 유명한 곳이죠. 산성역 헤리스톤입니다. 헤리스톤 같은 경우에는 27년도 입주를 앞두고 있고요. 지금 입주권 12억대, 11억대 거래되고 있습니다. 헤리스톤 관심 있으신 분들은 포레스티아보다 더 신축이기 때문에 상승 에너지가 더 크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. 포레스티아, 헤리스톤 입지는 비슷합니다. 층 향이 좋은 로얄이면서 급매물로 나온 것이 있으면은 아주 좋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, 산성역 다음 남한산성이 있는데요. 단대 푸르지오 이야기 안에서